안녕하세요. 사업도우미 사도입니다. 오늘은 다른 채널에서 아무도 다루지 않은 갤럭시 폴드4 케이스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게 폴드라는 거가 되게 비싼 기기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 없이 쓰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데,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케이스를 다들 구매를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 이것저것 알아보고 또 우리 유명한 유튜버들 보면은 케이스에 대해서도 막 다루기도 합니다. 뭐 10종, 20종 이러면서 막 다루기도 하는데 이거는 아무도 안 다루더라고요. 저만 알고 있나? 그래가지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냐면은 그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폴드나 플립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다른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제품을 출시를 해요. 이런 케이스라든지 이런 부제품 액세서리를 출시를 하는데 폴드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께 오늘 그거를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구매 방법은 되게 쉬운데 우리 삼성폰을 사면은 삼성 멤버스라는 게 꼭 깔려요, 필수적으로. 그래서 삼성 멤버스를 이렇게 들어가면은 밑에 내리면 혜택이라고 있습니다. 삼성 멤버스 들어가서 혜택 내리다 보면 혜택 있고, 혜택에 보면은 브랜드 콜라보 액세서리 기획전이라는 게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면은 안내 문구가 나오죠. 그래서 상품 예시로 이렇게 사진들이 쭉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현혹되시면 안 되는 게 플립이랑 폴드랑 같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막 마음에 들죠. 우리 알고 있는 이런 키르시 의류 브랜드도 있고 키스에릭 유명한 작품도 있고, 그래서 쭉 내리다 보면은 이제 모바일 이벤트 몰로 누르면 들어가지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기간이 올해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올해까지 폴드를 구매를 해야 이 콜라보레이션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해서 참고로 이 지금 모바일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사이트가 폴드4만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 다른 회사에 폴드2 가지고 계신 분인데 확인을 해보니까 접속이 안 돼요. 제가 고객센터에도 연락해봤는데 폴드4신가요? 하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폴드4, 플립4만 접속이 되는 사이트예요. 장사할 생각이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내려볼게요. 그래서 뭐 투명 케이스도 있고 레더 커버 있고 스탠딩 커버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하죠. 이거 거의 정석 케이스죠. 요거는 많이들 후기를 남기고 있고, 여기 실리콘 그립 커버라고 있는데 요거는 만약에 10월 중으로 구매하신 분들은 사지 마세요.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자, 여기 스트랩이 샘소나이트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 포켓몬도 나오고 한데 이게 보면은 자, 여기 하나 클릭해보자. 자, 샘소나이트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샘소나이트 밴드 스트랩을 소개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요. 이게 케이스가 아니고 이 밴드 스트랩만 파는 것 같아요. 케이스는 별도 구매 같습니다. 그 케이스들이 다들 허옇고 스트랩만 이렇게 알록달록 화려해요. 대한항공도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그래도 좀 케이스가 나오긴 하는데, 이게 샘소나이트 보시면 이 시커먼 게 옆에 끼는 거고 카드 케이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라면서 끝이 납니다. 대충 가격은 15,000원에서 한 20,000원 사이 정도 되는 거인데, 안 이쁘죠? 안 이뻐요. 사실 구매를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정말 광팬, 나 펩시 광팬이야 이러면 사겠지만 사실 이것 때문에 굳이 사야 되나 라는 생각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아까 젤리 케이스인가 그거 실리콘 케이스 사지 말라고 했죠. 여기 혜택에 보면은 일반 구매 혜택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들어가면은 이렇게 제품을 줍니다. 실리콘 케이스 흑, 백 중에 하나 고르고 스트랩은 랜덤으로 해가지고 줍니다. 요거는 10월 31일까지 구매한 자급제 폰이나 개통한 폰에 대해서만 준다고 해요. 여기 보면은 0원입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실리콘 커버를 누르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스트립 커버가 오고 색깔만 고르면 되고, 그리고 랜덤으로 오는 거는 키스 헤링도 받을 수는 있다고 합니다. 저는 못 받았지만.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 해서 아까 그 콜라보레이션 그 액세서리를 갖다 끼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총평은 플립 콜라보레이션은 이쁜데 폴드 콜라보레이션은 안 이뻐요. 여기 소개되어 있는 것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폴드 거는 다 이제 스트립만 돼 있고 플립게 알록달록 이쁩니다. 제가 이거 왜 이러지 라고 같은 건데, 이거 좀 우리 것도 이 폴드도 좀 해주지, 여기 키르시도 체리 로고 하나만 박아주지 했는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 했는데 혹시 이게 원인이 아닐까 싶어요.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니까 폴드 구매자의 한 52% 정도가 남성 30, 40대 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플립은 여자가 많고 폴드는 남자가 많다라는 게 좀 조사가 되고 있어서 이게 남성 구매자가 아무래도 폴드가 높으니 디자인에 신경을 안 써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어요. 안 그래도 아재폰이란 별명이 있는데 거의 뭐 아재폰 확정을 지으려고 작정을 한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 폴드 화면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차량에다가 거치하려니까 이제 안 맞더라고요, 기존의 사이즈랑. 그래서 폴드용 차량 거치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음에 다뤄볼 생각입니다. 네, 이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싹 눌러주면은 1초도 안 걸리는데 굉장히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